안녕하세요. 배신의 V자입니다. 모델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시어머니. 며느라, 너 바쁘니? 네. 아니요, 어머니. 아니, 우리 딸이 지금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그런지 영 상태가 엉망인 듯 하더라. 그래서 집으로 오라고 했더니 엄마 아빠한테 감기 옮기면 안 된다나 뭐라나. 아, 그래요? 우리 딸이 이렇게 효녀다 효녀야? 그런데 부모가 돼서 우리 딸 1월 1일이 생일인데 그냥 있을 수만은 없고 내가 간다고 하니까 이번 감기 독하다고 자기는 단순 감기지만 엄마 아빠가 걸리면 독감이 될 것 같다고 하면서 절대로 오지 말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말인데 니들이 가서 우리 딸 생일 좀 챙겨줘라. 아, 그냥 단순 감기래요? 그런데 심한가 보네요. 아까 제가 전화했을 때 안 받던데 카톡도 안 보고요. 독감 아니고 단순 감기 맞대요. 어, 감기 맞대. 가서 집안도 좀 치워주고 좀 그렇게 해줘라. 1월 1일 신년인데 새 기분으로 시작을 해야 하잖아. 게다가 이제 대학도 졸업이고 곧 있으면 사회인이 될 텐데 애한테 한번 찾아가 봐. 이번에 독감도 독하지만 그냥 일반 감기도 독하다고 하더라. 아마 약 먹고 자느라 애가 전화를 안 받았나 보네. 네, 제가 다시 전화해 볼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찾아가 보라고. 그리고 우리 딸 생일이 1월 1일이잖니. 오늘 가서 이따 딱 12시 넘어가는 그 시간에 생일 파티 좀 해줘. 오늘 저녁이요? 어머니, 저희도 오늘 중요한 행사가 있어요. 마지막 날이잖아요. 딱 12시에 맞춰서 생일 해주는 건 어려울 것 같고요. 대신 제가 지금 바로 아가씨 집으로 가볼게요. 감기는 어떤지. 무슨 중요한 행사가 있어서 그런다는 거냐. 저희 사실은 이세 계획하고 있어요, 어머니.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하지만, 네, 오늘이 디데이라서요. 아, 진짜 서운하구나. 내가 너 결혼하고 나서 내내 이야기하지 않았었니? 우리 딸을 자식으로 생각하면 된다고. 아니, 이제 애 공부 끝났다 이거야. 이제 더 이상 돈 들어갈 일 없으니까 니들 이세 이야기를 한다고? 나이 들어 추측도 아니고. 네? 어머니. 애 대학 졸업해도 돈 들어갈 일 많아. 취업은 그냥 꽁으로 하냐. 돈이 더 들어갈 수도 있는데. 아니, 니들 너무 괘씸하게 행동하는 거 아니야?
네, 아가씨 사는 곳과 저희 사는 곳 그리 멀진 않아요. 차로 30분? 이 정도면 가까운 거죠. 가까운 거리라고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뭐가 필요하다 하면 바로바로 가져다 줬었고 무슨 일 있다 하면 바로바로 달려가곤 했어요. 그런데 이날 저희 부부에게 매우 중요한 날이었었습니다. 나이가 좀 있는 부부였지만 이세 계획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결혼하면서 아가씨 공부시켜야 했고 드디어 이제는 졸업을 합니다. 그동안은 아가씨에게 최선을 다하긴 했었어요. 연세 지긋하신 시부모님 대신해서 부모 노릇했다고 자부합니다. 그런데 저희 행사 뒤로 하고 감기 걸린 아가씨 들여다보고 생일까지 챙겨주라 하네요. 1월 1일에 찾아가서 해줘도 아무 상관없는 생일 파티잖아요. 후 12시에 챙겨줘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괜히 안 한다고 거절했다고 서운하실 필요 없는 거 아닌가요? 저런 사정 다 말씀드렸는데도 저희만 생각하는 거랍니다. 그리고 아가씨를 자식으로 생각하며 살면 되지. 애한테 돈 들어갈 일 딱 멈추니까 이세 계획을 세우는 것이냐고. 저희 보고 서운함을 넘어 괘씸한 마음까지 든다는 겁니다. 애가 졸업을 한다고 한들 바로 취업이 되는 것도 아니고 얼마간은 지원이 필요할 텐데 그럼 지금 그 돈을 늙은 자신들에게 바라는 것이냐고. 오빠가 돼서 올케 언니가 되어서 어쩜 이리 무책임하냐고 하는데 이게 뭔가 싶었어요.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한숨을 쉬게 되었는데 저보고 가지가지 한다는 겁니다. 자기가 그동안 저를 너무 편안하게 해준 것 같다고 결혼한 지 내가 10년이 되었니 20년이 되었니 하면서 시어머니 앞에서 감히 한숨을 쉬다니 저보고 버르장머리가 없는 며느리라 하더군요. 나와 시어머니. 내가 너무 아무 말 안 하는 시어머니였지? 나는 니들이 우리 딸 잘 보살펴 주길래 그동안 마음에 들지 않았어도 그냥 넘어가고 있었는데 내 다짐이 좀 흔들리는구나. 네, 어머니. 계획을 하나 더 세워야겠어. 시어머니 노릇하는 그런 시어머니가 되는 것. 며느리 며느리답게 시어머니 시어머니답게. 우리 앞으로 그런 사이 좀 돼봐야겠다. 어디 감히 시어머니 앞에서 한숨을 쉬어. 어머니 진짜 왜 이러세요? 아유, 팔자 참 편하다. 어? 시어머니가 명령을 내리시는데도 그건 아니다. 이래서 안 된다. 라고 말을 하고. 요즘 며느리들 참 세상 편하게 살아. 우리 며느리도 만만치 않게 시어머니 우습게 보고 시댁 같잖게 보는 거였었구나. 그러니 그 어렵다는 시누이 챙겨주라고 하는데도 지들 새끼 낳아야 한다는 말을 하면서 내 말을 거절하지. 안 그래? 기대해라. 내가 어떤 시어머니가 될지.
어머니, 지금 하신 말씀 저 협박하시는 거예요. 기대를 하라고요? 뭘 어쩌실 건데요? 너 좀 기대하라고. 내가 그 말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너 지금 말투 굉장히 거슬린다. 특히 거북해. 올 한 해도 잘 길들여서 이런 말투로 내가 싹 다 없애줄게. 기대해라. 어머니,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또 네가 감히 라는 말씀하실 것 같은데 저한테 이런 협박하기 전에 아가씨한테나 잘하세요. 무슨 되도 않는 협박을 하십니까? 그것도 며느리한테? 뭐라고? 너 지금 나한테 큰 소리 치는 거냐? 생일을 챙겨주는 것도 사실 어머니 아버님이 하셔야 하는 일인데 투자하는 것도 싫어. 우리 딸한테 감기 없는 것도 싫어. 내 몸 중하니 네가 해. 니들 일정 있어? 그래도 안 돼. 내 말 따라. 나는 입으로만 엄마 노릇하는 사람이니까 입으로만 명령할 거야. 그러니 우리 딸 생일 챙겨. 뭐 이러시는 겁니까? 너 우리 딸 챙기겠다 하지 않았었니? 니들이 당연히 해야지. 그럼 늙은 나랑 네 시아버지가 하냐? 당연한 거야. 니들이 우리 딸을 챙기는 건. 그리고 너 진짜 말투 거슬리는구나. 너무 죄송하지만 하나도 무섭지 않고요. 주책이라 하셨어요? 네, 저 주책 좀 떨게요. 아버진 제 딸이 아니에요. 어머니 딸이지. 제가 왜 아가씨를 제 딸로 제 자식으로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까? 더군다나 아가씨 잘 되면 그 덕은 어머니 아버님이 다 보고 싶어 하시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제대로 액땜한 것 같은데 어머니도 이번 한 해 조심하세요. 아가씨 돈 들어갈 일 다 끝났고 저희 부부는 더 저희 부부 인생을 살아갈 생각이거든요. 생일 챙겨주라는 말이 이리 나온다고? 내 기분을 이리도 상하게 한다고? 내가 그동안 너를 잘못 봤구나. 어? 고분한 애인 줄 알았는데 내가 너를 잘못 봤어. 우리 아들도 아니야? 너 이런 거. 네, 알아요. 아, 대학 졸업할 때까지만 참은 거예요. 할 만큼 하지 않았나요? 그리고 원래부터 어머님 아버님은 저희 안중에도 없었어요. 어머님 아버님 더 안중에 없어질 것 같네요. 게다가 저한테 호대 시집살이 선전포고 하신 어머니인데 더 권리 도약 있어요. 무서운 게 아니라 짜증이 나서요. 내 딸 아니에요. 내 자식은 내가 직접 낳을 거라고요. 그 후 이야기.
그리고 저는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막날이다, 좀 진정하자 하고 있는데 아가씨한테 전화가 오는 겁니다. 받았는데 아가씨 목소리가 완전 이상한 거예요. 감기라고 들었는데 이 정도냐 했더니 그게 무슨 소리냐고 자기 코로나라고 하는 겁니다. 코로나? 그럼 어머니 몰랐냐고 하니 바로 이야기를 했대요. 아, 완전 노답 중에 노답. 저는 바로 어머니에게 전화 걸었어요. 아가씨 코로나라고 한다. 그런데도 생일에 챙겨주라고 한 거냐 했더니 저는 젊은데 뭐 어떠냐고 하더라고요. 아이 가진다고 하니 늙어 죽지라고 했으면서. 아, 참네. 그럼 자기가 가서 자기가 걸렸으면 하냐고 하는데 욕하려다가 그냥 전화 끊어버렸어요. 남편에게 다 말했습니다. 이 정도로 배려심 없는 시어머니? 나는 보고 싶지 않다. 시어머니라고 생각하고 싶지도 않다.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이기적일 수가 있는 거냐. 자기 아픈 건 싫고 나 아픈 건 괜찮고 며느리는 아파도 되는 그런 이기적인 시어머니도 싫습니다. 2023년도 시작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제 2024년이 다가오고 있네요. 저는 시부모님 저 일로 아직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년 2월에 저는 출산 예정이에요. 아이 가졌다고 슬금슬금 연락이 오긴 했는데 남편이 다 차단을 하더라고요. 제 아이입니다. 어머니는 어머니 자식이나 신경 쓰세요. <laughs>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한 흔한 자는 오늘의 이야기 지금까지 대신에 우리 지아 영이나